맞아, 이 게임 버그의 로망이라고. 자, 이렇게 본격적으로 자회사 게임을 까죠. 우악! 라고 하면서 머리가 다시 커집니다. 이렇게 자기 회사 게임 욕을 들으니까 머리가 커지는 이런 설정의 캐릭터고요. 으, 이렇게 된 이상 할 수 없다. 서, 설마. 그래, 패키지 로망이라도 암호는 묻는다. 자, 씨디 케이스에 있는 내 얼굴 살펴봐라. 헉, 씨디 얼굴이 인쇄되어 있지도 않은데. 그, 그래? 세상 많이 좋아졌군. 좋아. 패키지 시장도 망가진 마당에 뭐가 두려우랴. 복사를 했던 말던 그냥 넘어가지. 음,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나 보군. 자, 날 따라와. 강 건너게 해줄게. 라고 요렇게 <laughs> 참 손노리식의 개그가 뭔지, 게임에 나오는 개그가 뭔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약간 그 악튜러스에서도 이런 부분이 나오고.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패스맨한테 강을 건널 수 있습니다. 이제 됐지? 그럼 난 갈게. 다음에 또 봐. 라는 말을 남기고 이렇게 떠납니다. 으, 나중에 또 보자고? 라고 하죠. 자, 어쨌든 다른 대륙을 왔으니까 요 대륙을 한번 탐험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아까 말했다시피 푯말이 중간중간에 있기 때문에 길을 찾기가 어렵지 않거든요. 자, 우선 레이벌 마을이라고 보이죠? 자, 이 옆에 있는 마을이 레이벌이라고 하는 마을인데요. 레이벌 마을. 자, 요 마을에서도 퀘스트를 하나 해야 되는데요. 올라가서 퀘스트를 받아보겠습니다. 네, 어스토투 언급은 나름 자폭 개그, 그죠? 네, 파티원이 전부 다 남자인, 음, 심지어 주인공도 모두 다 남자인 그런 파티죠. 자, 일로 가서 여기서 올라가면은 요 사람, 조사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 이런, 음, 대체 몇 마리였지? 뭐 도와드리라도 있습니까? 응, 아, 난 여러가지 통계자를 정리하고 있어. 그런데 자리건드 마을에 조류조사 문서가 없어져서 걱정이요. 며칠 뒤에 감사가 나오는데 대충 알긴 하는데 몇 마리인지 확실히 모르겠단 말이야. 혹시 당신들 알고 있어? 라고 하는데 알고 있습니다. 새들을 좋아하나 보군. 그래, 그럼 대체 몇 마리요? 라고 하는데 정답은 여덟 마리예요. 이거를 자리건드 마을 가가지고 새가 몇 마리인지 일일이 다 세도 되는데 그 짓을 하고 있기에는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여덟 마리라는 걸 알아두고 그냥, 어, 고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퀘스트를 하러 일단 요 마을에 오긴 했는데 여기서 퀘스트용 아이템을 미리, 미리 하나 얻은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자, 어, 나중을 위해서 그냥 모든, 모든 퀘스트를 다 닥치는 대로 하는 것보다는 나중에 파티원들이 풀로, 어, 들어올 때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어, 뭔가 남길 퀘스트를 남기고 할 건 하고 뭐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자, 보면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연인이 있는데요. 이 연인한테 말을 걸어보면 실컷 보고 나서 말 걸 필요까지 없잖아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입맛을 다시더니 어, 뭐야, 왜 안 해? 웬일이야? 어, 자, 이렇게 입맛을 다시면서 자, 굉장히 부러운 장면을 연출을 하죠. 참, 정말 참 부러운 커플이야. 음, 깨가 쏟아지네 아주 그냥. 자, 어쨌든 여기서 이제 쭉 가가지고 퀘스트용 아이템을 하나 사겠습니다. 퀘스트용 아이템을 일로 들어와서 여기서 하나 사겠습니다. 자, 아이템 구입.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정. 이 정을 하나 사야 돼요. 이 정과 끌, 망치 이렇게 세 개의 아이템을 사두면은 나중에 이벤트 할 때 굉장히 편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정을 하나 샀고요. 정하면 떠오르는 건 역시 초코파이죠. 자, 어쨌든 요렇게 퀘스트용 아이템을 샀고 이 레이벌 마을에서 건질 만한 거는 대충 요런 것들이 있고요. 이제 쭉 가다가 가다가 다른 이벤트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나가면 지상렬. <laughs> 아니, 왜 그래요? 파티원 직업이 뭔가요? 일단 주인공은 전사고요. 그 다음에 리더인 녀석은, 어, 지금 앞에, 제일 앞에서 가는 리더인 녀석은 어, 엘프 남자 도적이고요. 도적. 그리고 어, 뒤에, 어, 뒤에 있는 노란머리 멋진 녀석은 엘프 남자 파이터 메이지. 그리고 어, 갑옷을 입은 녀석은 인간 남자 기사. 요렇게 되시겠습니다. 자, 다른 마을 향해서 계속해서 가볼까요? 표지판을 보면 요렇게 어, 이쪽에 가면 뭐가 있다 이런 걸 알 수 있고요. 케차, 고락스. 자, 아까도 말했다시피 포가튼사가는 길 찾기가 어려운 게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표지판을 봐가면서 어, 쭉쭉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 텐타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난, 나나나난. 어, 뭔가 길을 찾다가 좀 어렵다, 좀 길을 못 찾겠다 싶은 그런 분들은 이렇게 표지판을 본 다음에 어, 그 길 따라서 쭉 가시면 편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다가 여기서도 자, 표지판을 보면은 이 마을, 이 마을의 이름은 요렇게 케차 마을, 어, 케차라고 하는 마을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케차 마을. 자, 가서 여기서도 한번 봅시다. 자, 이 케차 마을이라고 하는 곳은 나중에 찰리라고 하는 똥개가 있는 그런 마을인데, 일단 그 녀석은 둘째치고 아이템이나 좀 얻은 다음에 갑시다. 네. 아, 지팡이요? 네, 기라약한 지팡이는 순수 메이지만 낄 수 있어요. 순수 메이지만. 그것도 약간 이따가 수정을 좀 할 거예요. 자, 내려가서, 자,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가 술집인데요. 이 술집에서 이 피아노, 자, 피아노 뒤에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뒤에 쏙 들어가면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지금 아이템이 굉장히 부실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들 전부 다 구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파워엑스. 지금 아이템이 쓸만한 게 없거든요. 이런 거를 다 구해가지고 요걸로 짱짱하게 아이템들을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자, 파워엑스를 기사한테 주자. 기사 낄 수 있나 이거? 아, 못 끼는구나. 파이터 전사밖에 못 끼는구나. 그러면은 우리 주인공한테 저 도끼가 또 양손 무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패를 기사한테 주고 이렇게 도끼를 끼고 그 다음 기사한테 방패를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 그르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재밌게들 보고 계시다면 up 버튼과 즐겨찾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을에서는 이렇게 도구점에 가보면은 도구점에 가보면은 자, 망치라고 하는 걸 팔아요. 이렇게 한 마을을 파는데, 자, 망치를 나중에 사두면은 어, 이벤트를 하는데 쓸 수가 있습니다. 망치를 하나 사고요. 네, 질차 눌렀더니 삭제됐대요. <laughs> 아니, 그럼 다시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은 거 주는 상자의 세이브 로드 신공 기억나네. 그죠? 그게 제일 기본적인 게임이죠. 아, 네, 브라머님 안녕히 주무시고 어, 좋은 꿈 꾸시고 편안한 밤 되세요. 빠이빠이. 하지만 여기 망치 있어요. <laughs> 아, 맞아. 저 군대 있을 때, 저 군인 시절 때 그 부대에서 중대에서 기르던 개 이름이 망, 개 이름이 망치였는데 갑자기 그 강아지가 떠오른다. 자, 어쨌든 여기서 어, 요 전투는 일단 뱀 같은 경우는 쉬, 쉬운데, 잡기가 쉬운데 일단 잡을 필요 없고 후퇴한 다음에 일단 퀘스트부터 먼저 합시다. 퀘스트부터 먼저 하고, 그 녀석 견종이 모르겠어요. 그 뭐였더라? 허스키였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워낙에 그 군대에 있던 시절이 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보통은 짬타이가 고양이, 그쵸? 고양이가 많죠. 자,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을 하나 챙기기 위해서 여기부터, 자, 여기가 그 인간 여자 도적할 때, 도적을 쓸 때 그때 왔었던 곳이잖아요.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이 위쪽에, 자, 이 위쪽에 가서 이렇게 detect를 써주면은 요런 상자가 있는데요. 요 빨간 상자에서는 스팅이라고 하는 아이템이 고정으로 나와요. 자, 요렇게 스팅 요런 아이템이 나오는데 요게 또 어, 시프한테 좋거든요. 시프라던가 파이터 메이지라던가 이런 애들 무기 없을 때 좋거든요. 근데 일단은 요 핸드클로우가 티엘티를 올려주기 때문에 이건 내비두고, 자, 파이터 메이지한테 주면 조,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단도 같은 경우는 어, 대거 같은 경우는 약하니까 스팅이 훨씬 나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가지고 요거, 자, 보호 플러스 이짜리, 어, 이 정도면 무난하네. 어, 이면은 삼은 아니어도 그래도 일단 하우전 잡을 수 있겠다. 하우절 잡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뜨고, 자, 여기다 detect 다시 한번 요렇게 쓰겠습니다. 네, 요 포가튼 사가라고 하는 게임은 소프트맥스의 라이벌 회사였었던 손노리라고 하는 회사의 작품이에요. 손노리. 자, 요 상자도 열어주겠습니다. 힐링 포션 약 요렇게 먹고요. 엘시남 엘파남입니까? 네, 다 남자예요. 다. 파티의 모든 캐릭터가 남자입니다. 자, 올라가서 요렇게 아이템을 챙겨주고요. 네, 끈적끈적한 우정이 넘치는 남파시군요. <laughs> 그렇습니다. 끈적끈적한 남자 파티죠.
자, 그 다음 여기 여기에 이렇게 싹 가려고 하면은 자, 하우저라고 하는 녀석이 나오는데요. 하우저, 뭐야 넌 재수없게 흥! 라고 하는데 굉장히 남자답게 생긴 녀석이죠. 저렇게 대머리에다가 빨간 머리띠를 두른 요런 녀석인데 굉장히 남자답게 생긴 뭐 그런 녀석이죠. 자, 가가지고 이 파이한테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당신의 미래요. 죄송하지만 지금 수정이 없어서 안 돼요. 수정? 그러고 보니 당신들도 모험가 같군요. 앞에 사람들에게도 의뢰를 했는데 어때요? 당신들도 한번 해보시겠나요? 사례는 톡톡히 하겠습니다. 무슨 의뢰죠? 라고 하는데 여기서 파이 의뢰를 받아야 어, 받아야 나중에 메인 퀘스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laughs> 당신의 미래는 어둡다고요? 어, 요 퀘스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점쟁이 파이라고 합니다. 이 부근에선 꽤 용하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데 점치는 수정이 금이 가서 새로운 수정이 필요해요. 수정 원석은 야스카는 산에 있는 동굴에 있는데 그 동굴은 몬스터들이 득실대서 갈 수가 없어요. 자, 야스카룬 산이라고 하죠. 좋습니다. 구해드리죠를 선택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이기 때문에 꼭 해야 되고요. 자, 그리고 새로운 마을에 왔으면은 우선 퀘스트용 아이템부터 자, 가서 여기서 아이템 구입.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끌, 정, 끌, 망치 요렇게가 있으면은 퀘스트를 할 수 있거든요. 요렇게 아이템을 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자, 이 성벽에 뚫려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들어가서 쭉 올라가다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뚫려있는 공간 요렇게 가서 요 빨간 상자를 먹어주면 이렇게 Composite Longbow라고 하는 아이템이 또 고정으로 나와요. 자, 요거는 나중에 어, 무기점에서 팔아가지고 돈 버는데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즘 남자들은 다운이랑 비누 냄새 나던데. <laughs> 그죠? 다우니 냄새가 좋긴 해요, 근데 진짜. 자, 보시면은 여기 뭔가 평소에 많이 보이던 캐릭터가 보이죠? 네이라고 하는데 요 녀석은 에반게리온의 레이를 에반게리온의 레이를 패러디한 뭐 그런 캐릭터입니다. 어, 요렇게 뭔가 교복 같은 걸 입고 있는 것보다는 그 슈츠를 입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패러디했으면 좀 더 보기 좋았을 텐데 어, 조금 아쉽네요. 자, 그리고 이 집, 요 저택 뒤에 들어가면은 중간쯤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있는데, 자, 여기서 카오스 브레이커라고 하는 어, 굉장히 쓸만한 그런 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카오스 브레이커라는 칼을 얻었고요. 자, 파워 블레이드 빼고 카오스 브레이커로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네, 아, <laughs> 개 냄새가 난다 그런다고요? <laughs> 아니, 그럴 수가. 개 냄새라니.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집. 자, 요 집에서는 도박을 할 수 있는데요. 자, 올라가서, 아, 교복이 좋다고요? 그래요? 자, 여기서 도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도박꾼. 안녕하십니까. 전 이곳저곳 떠돈 도박사입니다. 당신은 운이 좋아 보이는군요. 어때요? 저와 도박이라도 한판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죠. 좋소, 한번 해보죠. 를 선택해서 여기서 돈을 이렇게 건 다음에 카드를 까면서 도박을 할 수 있는데요. 칠. 굉장히 애매한 숫자. 요거는 못 딸 것 같습니다. 일, 일. 어, 땄네? 웬일이야?
자, 처음, 처음 깐 카드랑 두 번째로 깐 카드의 사이 숫자, 어, 중간 사이 숫자가 나오면은 따는, 어, 그런 도박 시스템인데요. 칠, 십, 음, 십일 요렇게 하면 또, 어, 돈을 날리게 되죠. 자, 칠백 원, 팔. 아, 아까부터 숫자가 되게 안 좋게 뜬다. 음, 되게 안 좋게 뜬다. 자, 어쨌든 뭐 같은 숫자 세 개 아니면은 뭐 연속되는 숫자 그리고 사이 숫자 요런 거에 따라서 또, 어, 도박의 비율이 달라지고요. 자, 십이, 칠, 음, 일. 자, 대충 요, 어, 대충 뭐 요런 게임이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요렇게 미니게임을 잠깐 했었고요. 어, 그 다음 계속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긴 여관. 자, 여관에서 아니구나. 여기 아니구나. 이 위에. 네, 저번에도 연속되는 건 안 됐죠. <laughs> 아, 스트레이트. 자, 어쨌든 술집 주인이 요렇게 뷰티로즈의 전속 가수 라프라미스 때문에 손님이 하나도 없으니 무슨 방법이 없을까라는 말을 하는데 요게 문제가 아니고, 자, 여기서 장사 정말 안 되는군. 맘대로 골라보시오. 뷰티로즈보다는 훨씬 싸게 해줄 테니 라고 말을 하는데요. 여기서 아이템 중에 맥주, 그리고 떡볶이, 어, 샌드위치, 어, 요런 아이템들을 파는데 이 중에 뭔가 더 비싼 게 있어요. 자, 샌드위치가 이백오십 원이고요. 고기가 칠백 원이고 피자가 오백 원인데 이렇게 사가지고 이백오십, 칠백, 오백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백오십, 칠백, 오백 이걸 가지고 간 다음에 뒤에 있는 뷰티로즈라고 하는 술집에다가 갖다 팔면은, 갖다 팔면은 돈을 더 많이 주는 그런 게 있습니다. 이게 그 버전에 따라 틀린 것도 있긴 한데, 자, 여기 가서 바텐더 어서 옵쇼 라고 막 이렇게 헛소리들을 하는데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자, 보시면 이렇게 오백, 팔백, 삼백오십. 자, 샌드위치랑 고기가 백 원을 더 비싸게 사주죠. 요런 식으로 샌드위치랑 고기를 백 원 더 비싸게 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무역 같은 느낌으로, 자, 무역 같은 느낌으로 여기서 싸게 사가지고 저 위에서 비싸게 팔고 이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아이템 구입. 자, 샌드위치가 훨씬 이득이죠. 싸니까. 샌드위치를 이렇게 만땅으로 사가지고 살 수 있을 만큼 다 사가지고, 어, 윗집 가서 팔고 요런 식의 뭔가 꼼수 플레이 요런 걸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요런 게 있다는 걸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 어, 요거 한 번만 하고 이제 갈게요. 여기서 다시 한번 아이템을 쭉 팔겠습니다. 자, 샌드위치를 전부 다 이렇게 팔아주면 훨씬 더 이득이죠. 자, 이렇게 팔아주면 이렇게 돈이 오천팔백이 됐습니다. 자, 대충 요런 시스템이 있다는 걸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던 거고, 어, 계속해서 진행을 해봅시다.
어, 우선은 여기서 자, 아이를 돌봐주는 뭐 그런 퀘스트도 있는데 우선은 풍차 시동기부터. 자, 이 집에 들어와 보면은 요렇게 아저씨가 하나 누워있는데 풍차 관리인, 으, 풍차를 돌려야 하는데 어제 풍차에서 떨어져서 허리를 다쳤소이다. 으, 의사 말로는 일주일 동안 누워있어야 한다는데 아, 미안하지만 댁들이 풍차 좀 돌려줄 수 있겠소. 보수는 섭섭하지 않게 줄 테니 내 대신 모든 풍차를 돌려주게나. 여기서 알았습니다. 요렇게 풍차 중간중간에 어, 중간중간에 멈춰 있었던 풍차들이 있었잖아요. 그걸 돌려주면 되는 그런 퀘스트고요. 그리고 네, 이불 밖은 위험해. 자네가 풍차를 좀 돌려주게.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자, 어쨌든 요 집, 요 집에 들어와 보면은 요렇게 아이가, 아이가 있고 엄마가 있는데 당신들 잘 오셨어요. 제가 잠깐 어딜 좀 갔다 와야 하는데 우리 애 좀 봐주시겠나요? 라는 말을 하죠. 딱 삼 분만 봐주세요. 사례는 넉넉히 드리죠. 라고 하는데 우린 파출부가 아닙니다. 그러죠 뭐 할 일도 없는데 를 선택하면은 아유 고마우셔라. 그럼, 어, 그럼 부탁해요. 애 울리지 말고요. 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 집에서 삼 분 동안 시간을 보내면서 이 아이를 봐야 돼요. 삼 분간 이 아이를 봐야 되는데 자, 여기서 삼 분을 또 그냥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삼 분을 그냥 마냥 그냥 가만히 기다리기엔 너무 좀 지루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윈도우로 나갑니다. 자, 윈도우로 이렇게 나간 다음에 이 상태에서 윈도우에, 어, 윈도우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 왜 꺼버렸어, 또. 자, 여기서 일단 포사 폴더 틀어놓고, 자, 여기서 윈도우에서 밑에 보면은 이렇게, 어, 날짜, 시간 조정 요런 게 있잖아요. 이걸 킨 다음에 삼 분 뒤로 돌립니다. 자, 사십삼 분을 사십육 분으로 이렇게 돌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게임에 들어와 보면은 이렇게 심심하지 마, 이 형아가 놀아줄게, 이렇게 이벤트가, 이벤트가 벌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벤트를 띄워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을 원래 저, 어, 원래 시간대로 이렇게 삼 분 전으로 돌려놓으면은 이렇게 해두면은 이렇게 완벽하게 이벤트를 바로 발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래, 그럼 나 무등 태워줘. 무, 무등? 음, 나도 그러고 싶다만 널 무등 태우는 폰트가 없단다. 피, 그럼 말뚝박기에. 헉, 마, 말뚝박기? 그, 그것도 곤란해. 치, 그럼 할 줄 아는 게 뭐야? 빨랑 해봐. 나 심심해. 안 하면 엄마한테 이를 거야. 으, 음, 쩝. 좋다. 자, 봐라. 라고 요렇게 괴상한 표정을 짓죠. 음, 그럼 이건 어때? 라고. 아, 형아 잘못했어. 다신 심심하다고 안 할게. 나도 저 애랑 같은 심정이야, 지상렬. 좋아, 그럼 엄마 올 때까지 얌전히 있어야 해. 그래야 착한 사람이야, 알았지? 응, 알았어. 난 착한 사람 될 거야. 라고 요렇게 아이 엄마가 삼 분 지나면 이벤트 발동한 다, 어, 발동을 한 다음에 요렇게 오고요. 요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도 잘 듣고 애가 아주 착하더군요.
자, 사례금을 주는데 이렇게 이천 겔더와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퀘스트는 되도록이면 꼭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아이한테 다시 한번 말을 걸어보면 이렇게 형아, 다른 사람 앞에서 아까 같은 짓 절대 하지 마. 나니까 괜찮지. 딴 애였으면 아마 얼어 죽었을 거야. 라는 말을 하죠. 네. 아, 폰트, 도트는 그냥 하나하나 찍는 어, 그런 노가다? 뭐 그런 거를 말하지. 아니, 노가다라기보단 그냥 말 그대로, 말 그대로 점이죠. 하나 찍어서 캐릭터를 만드는 그거고, 그 폰트 같은 경우는 그, 어, 흔하게 쉬운, 어, 쉬운 예를 들어가지고 그 모션, 캐릭터들의 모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뭔가, 어, 어, 뭐 놀라는 모션이라던가 그런 걸 취할 수 있는 그런 거? 자, 어쨌든 이제 여기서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 아스카른산에 가가지고 그 하우저를 잡고 그 다음에 파이의 수정구슬을 갖다 주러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거. 자, 풍차 있잖아요. 요 풍차를 요렇게 돌려주면은 원래 못 돌리는데 풍차 시동기가 있으면은 요렇게 풍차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전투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지금 상황에선 전투가 꽤나 힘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투는 전부 다 후퇴를 하겠습니다. 난나나난. 네, 그 도트로 된 캐릭터가 뭔가 어, 움직임을 취하는, 움직임을 취하거나 아니면 표정 변화를 하는, 하는 거라던가 그런 거. 아, 그죠. 보통은 글씨체를 이야기하는 거긴 하죠. 보통 같은 경우는. 네, 홍석천 깡패 등장. <laughs> 아니, 왜 다 머리만 벗겨져 있으면 다 홍석천이라 그래요. 왜. 석천씨 불쌍하게. 자, 어쨌든 간에 가가지고 어, 아스카른산 뒤쪽에 있는 산에서 수정구슬 원석을 갖다 달라. 수정구슬이 없어가지고 장사를 못하고 있다. 뭐 그런 말 했었는데 수정구슬을 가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encounter가 오늘 좀 은근히 심하네. 한 명이 버몬트면 설마 한 명은 살라딘인가요? <laughs> 그렇진 않아요. 그냥 딱 한 명만 그렇게 된 거고. 네, 아쉽게도 아니라는 말이 <laughs> 네, 살라딘은 없습니다. 버몬트는 있는데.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바팅님도 어서오시고 오신 분들 다시 한번 어, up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up 버튼 하나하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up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아스카룬산에 가야 되는데요. 아스카룬산에 가려면은 알랭리스트라고 하는 마을에 먼저 가야 돼요. 알랭리스트라고 하는 마을에 먼저 간 다음에 거기서 뒤쪽에 빠져가지고 뒤쪽으로 나와서 어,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좀, 좀 멀리 왔네. 자, 여기서 위로. 여기서 위로 가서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길을 헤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요 표지판들이 있는데 어, 표지판들을 좀 보면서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길을 다 아시면 괜찮은데 모르시면은 좀 복잡하니까. 자, 전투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빠른 진행을 위해서 스킵. 네. 아, 엘프 남들을 오렌지 주스, 망고 주스. <laughs> 아, 머리가 노라니까. 근데 왜 엘프는 다 머리가 노랗다는 설정일까? 항상 이 당시 나왔던 게임이라던가 만화 이런 거 보면은 항상 엘프의 머리가 노래요. 음, 노란 걸 좋아하나봐. 왜 엘프는 머리가 노래야 되는 걸까? 자, 어쨌든 간에 이 마을에서 퀘스트를 하나 한 다음에 갈 수도 있는데 일단 그냥 가봅시다. 자, 그냥 가고요. 그 다음에 자, 어, 요 아이, 저번에 이 아이에 관해서 좀 여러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이 아이한테 말을 한번 걸어보면은 이렇게 버그 소년, 죄송해요. 제가 명성치를 천만 점이나 올려버린 치명적인 버그를 일으켰어요. 테스트하려고 넣었던 건데 빼질 않아서 이번에 사과의 의미로 명성치를 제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남용하지 마세요. 뒷 버그는 책임 안 집니다. 라는 말을 하는데 이렇게 명성치를 십, 오십, 백 이런 식으로 추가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전에 그 경험치에 만땅이 되는 그런 버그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비스를 해주죠. 자, 대충 한 백만 올립시다. 백. 이렇게 백을 올렸습니다. 원래는 아예 안 써야 되는 게 맞는데, 자, 보시면 이렇게 경험치가 아까 퀘스트를 클리어했기 때문에 경험치가 이렇게 올라있는 상태고요. 레벨업을 하기에 딱 좋은 그런 조건이 돼 있는 상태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쪽 뒤에 있는 이 산이 아까 말했던 파이의 수정구슬이 있는 그 동굴로 이어지는 산이에요. 자, 이 동굴을, 아니 아니 그 동굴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산악 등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올라가서 쭉쭉 가봅시다. 네, 저걸 또 너무 남용을 하면은 레벨이 너무 팍팍 오르니까, 많이 오르니까. 자, 일단 세이브를 한 다음에 이 동굴의 이름이 바로 그 아스카룬산 던전이거든요. 자, 이렇게 일 층에 왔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맵이 좀 어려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은 좀, 어, 지도를 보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가볼까요? 네, 몸을 뺏기고 있던 산? 몸을 뺏긴다라. 산에서 몸을 뺏긴다라. 그게, 그게 뭔 산이지? 자, 이렇게 파워엑스를 장착했기 때문에 얼음 속성의 공격을 할 수 있죠. 어, 주인공이 뭔가 굉장히 세진 것 같은 느낌인데, 음, 자, 이 녀석들을 잡아가지고 레벨 하나 올립시다. 지금 경험치가 다 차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잡아주면은 레벨이 오르거든요.
자, 너무 못 때리는데 애들이. 여기 가가지고, 아, 라사야 수리산. 어. 자, 요렇게 경험치가 다 차있기 때문에 전투를 한 번만 하면 레벨이 오릅니다. 이 레벨, 이 레벨, 그리고 이 레벨. 레벨이 이가 됐습니다. 일행들이 전부 다 레벨 이가 됐고요. 우리 파티에 있는 마법사들이 좀 더 활용을, 어, 좀 더 활약을 하려면은 적어도 사 레벨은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좀 무리가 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다가, 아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 여냐. 자, 왼쪽 위에 보시면 어빌리티 포인트라는 게 보이잖아요. 저 어빌리티 포인트가 떨어지면은, 다 떨어지면 이걸 못 써요. 그렇기 때문에 채워줘야 되는데, 와, 이거 왜 이렇게 못 여냐 진짜. 자, 빨간 보물상자가 보이죠? 이 보물상자에서 좋은 아이템을 얻으려고 했는데 별로 좋은 게 안 나왔네요. 배리어 링. 별로 지금으로선 필요 없는 그런 반지가 하나 나왔고요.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이건 유저 패치판도 아니고 그냥 일반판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detect를 써주면은 이렇게 딸 수 있겠죠? 자, 내려와서 파워 블레이드 필요 없는 아이템이고요. 어떤 파티인가요? 이번에는, 이번엔 남탕 파티입니다. 이번엔 남탕 파티. 자, 오신 분들 다시 한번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재밌게 애들 보고 계시다면 up 버튼과 즐겨찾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런 파티입니다. 나나나나나난. 자, 이 동굴에서는 좋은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 동굴 같은 경우 좋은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세이브 로드 노가다 못하기 때문에 어, 많이 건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우, 이, encounter 너무 심해. 근데 오늘따라 encounter가 되게 많어. 어, 보물상자 새로 신고 안 쓰시는 건가요? 네, 안 씁니다. 나나나나나난. 일반판이면 레벨업에 필요한 경험치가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아, 그렇진 않아요. 일반판에서도 그 제일 처음, 아, 아니지? 그 경험치가 필요한 건 큰 게 맞는데 어차피 퀘스트로 경험치를 올리니까 그런 건 상관없어요. 물론 또 너무 심하면 또 문제가 되겠지만. 아, 근데 진짜 encounter율이 장난 아니다 오늘. 아, 녹수동. <laughs> 녹수동이라고요? 거기 아마 슬라임 나와가지고 레벨업 하는 데였죠? 초반에 좀 꼼수로 금방 가가지고 슬라임으로 레벨업 하는. 다운이가 문제인 듯. <laughs> 그런가요? 네, 레벨은 퀘스트로 커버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detect, 아, 어빌리티 포인트를 다 썼네. 난난난난. 아이고, 이런 encounter. 자, 아까부터 계속해서 느끼고 있지만 오늘의 encounter율은 장난이 아니네요, 진짜. 어마어마하구만.
아, 예전에 노가다 사냥하느라 고생한 기억이 있네요. 네, 맞아요. 원래 그 저 같은 경우도 그랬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서 그 사막 지역 가가지고 거기서 노가다 하고 막 그랬었는데, 어, 나중에 나이 들어서 보니까, 아, 아이, 나, 헤이, 에헤이, 자, 튕겼습니다. 아, 역시나, 역시나 포사는 버그가 굉장히 짜증나는, 아, 진짜. 자, 저 세이브 어디다 했죠, 근데? 세이브 안 한 것 같은데? 아, 이 상자 했구나. 아, 다행이다. 자, 이건 어디지? 어, 이건 들어가기 전이고. 아, 세이브가 돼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네. 자, <laughs> 그죠. 국산 게임은 요렇게 게임을 진행하면서 버그가 굉장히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 포가튼사가 같은 경우는 버그로도 유명한 그런 게임이라서, 아, 버그가 장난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게임을 진행하면서 세이브 로드를, 아니 세이브 로드가 아니지, 세이브를 수시로 하셔야, 그래야 이런 사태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야, 브레이, <laughs> 뜻하지 않은 브레이브 윈드. 어, 이거 진짜 예상도 못했는데, 어, 브레이브 윈드가 나이트한테 제일 좋은 칼이거든요. 진짜 뜻하지 않은 뭔가 <laughs> 세이브 로드가 돼버렸네. 자, 브레이브 윈드 좋은 칼 하나 얻었고요. 그 다음 세이브. 자, 이제부터라도 세이브를 한 오 분에 한 번씩은 해야겠다. 자, 올라가서 여기다도 detect를 써야겠죠. 다시 한번. 자, 어빌리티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캠핑을 해주겠습니다. 아, 역시나 여기서 또 걸렸네. 음, 안 걸리는 일이 없네. 네, 급하게 브레이브 윈드를 챙기고 나서 세이브를. <laughs> 자, 어쨌든 좋은 칼을 하나 얻었네요. Detect 단축키가 따로 있나요? Detect랑 언락 둘 다 있어요. D랑 U. 그리고 동료를 한 대 모으는 단축키도 있고. 자, 어쨌든 이렇게 detect를 해서 이렇게 딴 다음에, 자, 요 상자 어차피 세이브 로드, 어, 세이브 로드 노가다 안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없고요. 자, 요 버전에서는 유저 패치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액세서리를 남자가 못 낍니다. 성별이 틀림라고 이렇게 차별하죠. 어차피 뭐 껴봤자 별로 좋은 아이템은 아니긴 한데, 음.